여러분 반갑습니다. 현대힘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양봉업자입니다. 자, 양봉업자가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종목은 현대힘스예요. 자, 현대힘스가 상장 이 일 남았죠? 이 일 남아서 자, 앞으로 이 현대힘스가 상장했을 때 어떻게 주가 움직일지에 대한 내용들 말씀드리기 위해서 왔으니까요. 여러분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랑 구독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힘스가 상장까지 이틀 남았습니다. 여러분 이 일 남았는데 자, 이거 상장을 했을 때 흐름을 보려면 앞에 두 종목 어떻게 가야 되는지 봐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우진엠텍 지금 주식을 띄워놨고요. 종목을 지금 보시면은 몇 프로입니까? 같습니다. 이만 천이백 원. 자, 여기 보시면 삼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올랐죠. 그래서 총 사백 퍼센트 따따상. 자, 따따상을 기록을 해준 모습 보여줍니다. 자, IPO 십이월 달에 디에스 단석 이후로 따따상이 없었습니다. 왜? 일월 달 IPO 공모주가 없었으니까요. 그러다 이번에 올해 첫 IPO 종목이거든요. 우진엔텍. 자, 우진엔텍이 첫 IPO 종목이기 때문에 이거의 흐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자, 지금 보시면은 따따상으로 아주 기분 좋은 출발, 올해 일월 달 첫 따따상 기록을 해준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내일 다음 날에도 종목 흐름을 봐야 현대힘스도 어떻게 영향을 받을지 이런 거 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다음 날에 상장을 하는, 했을 때 다음 날에 자, 상장하는 종목이 있어요. 그 종목도 있기 때문에 그 종목이랑 이거 우진엔텍이 오늘 다음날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한 내용들 이렇게 두 개 체크를 하고 나서 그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현대힘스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 움직임들 잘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우선은 현대힘스가 어떤 종목인지 좀 알아야 돼요. 현대힘스는요, 여러분, 선박 건조 단계 중 곡블록, 자, 곡블록을 생산하는 기업인데 곡블록은 선박 틀을 구성해요. 이 선박 틀을 구성했는데 이 틀을 구획으로 나눕니다. 이렇게 구획으로 나누는데 고객사가 세 개가 있습니다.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현대삼호중공업, 현대미포중공업 이렇게 있습니다. 자, 실적도 계속해서 잘 올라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십일 년도 천이백십억, 그리고 이십이 년도 천사백사십팔억, 영업이익 육십이억과 삼십팔억, 삼 분기 누적 기준 천삼백사십삼억 원 이미 작년 넘어섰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조선업 슈퍼사이클 진입도 있거든요. 이 슈퍼사이클이 요렇게 사이클이 돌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돌면 자, 여기에 이제 진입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진입을 했을 때 실적 더 높을 거란 기대감도 들고요. 노후화된 선박 교체 주기도 이제 슬슬 왔습니다. 그리고 국제 해사기구의 환경 규제 강화로 인해서 친환경 선박 교체 수요도 높아지고 있고요. 근데 공급은 이제 불황 겪으면서 살짝 아쉬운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 공급이 제한적이지만 수주 물량 급증한 가운데 마진율 높은 엘엔지, 엘엔지 운반선 등 고부가가치 선박 중심으로 수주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엘엔지 운반 선박은 이제 이십이 년도 천, 아니 천이 아니죠. 백칠십구, 백칠십구 척 역대급 발주인데요. 실적 기대감 충분합니다. 그리고 국내 빅쓰리 조선사들의 수익성 좋은 고부가가치선 위주로 선별해서 수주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특히 고객사, 아까 말씀드린 것 중에 플러스 알파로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에서도 이제 이십칠 년까지 일감을 확보한 상태라고 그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우진엔텍이 요렇게 따따상 기록을 했고, 그리고 자, 내일 있을 종목도 상장을 하고 나서 종목 흐름 어떻게 갈지에 대해서 좀 봐야 되거든요. 자, 디에스 단석처럼 될지. 디에스 단석 보시면 따따상 기록을 한 다음에요. 다음 날에도 주가가 무려 이십삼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이렇게 이십삼 퍼센트까지 오르고 나서 계속해서 하향 추세에 이루어지다가, 자, 보시면 올라갈 때마다 거래량이 늘어난 모습 볼 수 있어요. 이렇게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주가 올라가고 있고, 그 뒤로 아직까지 추가적으로 이 하향 추세를 꺾지 못하고 있지만 여기 지지 라인을 만들어 주면서 이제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디에스 단석 이런 식으로도 흘러갔고, 그리고 엘에스 머티리얼즈도 있었죠. 자, 엘에스 머티리얼즈도 보시면 따따상을 기록한 후에도 주가 흐름 굉장히 좋게 갔습니다. 자, 매우 얼마까지? 오만 원까지 갔습니다. 만 구천구백 원 주식이 오만 원까지 갔어요, 여러분. 쭉 올라간 종목입니다. 그리고 나서 좀 더 상승한 모습 보여줬는데, 이, 자, 이때가 중요합니다. 십오 일 확약, 십오 일 확약과 일 개월 확약, 이때 주가 끌어올렸는데 이때를 노려서 진입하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케이엔에스. 케이엔에스도 따따상을 기록한 이후에 하루 이틀 정도는 상승을 해줬지만 그대로 다시 하락 추세로 빠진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지금 따따상을 기록한 뒤에 떨어지는 종목들, 그리고 블루엠텍도 보시면요. 자, 블루엠텍도 당일날 엄청나게 따따상 근처까지 갔어요. 칠만 육천 원이 따따상이었는데 일 틱을 당겨놓고 폭락하고 그 뒤로 회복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계속해서 주가 떨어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 다시 우진엔텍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우진엔텍, 그래서 우진엔텍이 앞에 종목들처럼 같이 올라가 준다면요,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현대힘스도 이제 상장을 하고 나서 똑같이 흘러갈 확률? 똑같이 올라갈 확률이 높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따따상이 따라갈 수밖에 없고. 자, 그리고 한빛 레이저도 잠깐 보시면요. 한빛 레이저도요, 여러분 주가 한 번에 급등했습니다. 이렇게 삼십 퍼센트 오르고 또 삼십, 삼십, 삼십 이런 식으로 올라갔는데, 자, 한빛 레이저도 스팩 상장이에요. 얘는 그때 왜 관심을 받았냐면 일월 달에 공모주가 없어가지고 그 자금 다 일로 모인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자, D, 디에스 단석 이후로 없었으니까 현대힘스도 충분히 그렇게 올라갈 만한 재료가 된다. 현대힘스도 충분히 따라갈 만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현대힘스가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는 거고요. 자, 앞에 두 종목 따라서 똑같이 비슷하게 흘러갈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당일날 대응, 추후에도 대응이 필요하신 분은 상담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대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히든 종목인데요. 요 히든 종목도 상담 번호 보이시죠? 삼팔이칠 오구사삼 번으로 숫자 일, 숫자 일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께 드리는 히든 종목인데, 자, 세력이 오 년을 매집을 했고요. 주가를 사십 배 띄웠던 종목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서 지금 다시 팔 년 정도 더 매수해주고 있는 모습, 매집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예상 수익률 몇 프로다? 사천오백 퍼센트다. 자, 사천오백 퍼센트 갈 수 있는 이 종목 히든 종목이니까요. 여러분 숫자 일, 숫자로 일만 남겨주셔서 이 히든 종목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